지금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리코더 go go. 자, 방불한테 구축 주세요. 작은 구축 주셔야 돼요.
이동부터.
티아맨님은 어글 조절합니다. 우리랑 나랑 같이. 너무 멀어.
조금 많이 가셨거든요.
아니야, 너무 맞어.
조금 많이 갔어요.
빨리 달로 와요. 달로 와요 빨리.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자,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괜찮아요.
밀리분들은 다이징 보고 쫓아다니세요. 헷갈린다 싶으면.
제가 가장 안전한 자리는 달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탱커는 잘 움직, 무빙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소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소환도 지금 어디쯤 들어갔습니까? 어디쯤 나옵니까?
지금 나오고 계시.
지금 나와야 됩니다. 이제 슬슬 삼십 초 안에 나와야 돼요. 삼십 초도 안 되겠다. 이십 초 안에 나와야 된다.
지금 바로 빨리 들어와요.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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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어. 저기 누구지?
빛나님 무적 쓸 수 있으면 무적 쓰세요.
저주해제.
오케이.
내려올 준비하시고.
캐스터분들 일 번 자리 갈 준비하세요.
자, 올라갔습니다. 자, 올자 일 번으로.
일 번 오세요.
두 분의 시체가 너무 싸늘해 보이는데.
빨리 오세요. 빨리.
아기마녀리. 아유, 아기마녀.
캐스팅 땡기면 죽어요. 빨리 오세요. 셋, 둘, 하나.
어, 명옥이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승우 엄마 죽으면 안 돼요. 버프 지켜야 돼.
셋, 둘, 하나. 윤장이 늦었다.
윤짱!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네.
올라가세요.
리코더 저주해제 잘해줘야 돼요. 저 죽겠다.
자라님 어글 잘 보세요.
에헤이. 자, 빨리 아스라님 밑으로 무량수 회피탱 그거 회피해야 되겠다. 방불 집 잡을 준비. 오케이. 아스란 다시 밑으로 빠르게.
캐스터분들 잘 보세요.
빨리 밑으로. 이 번 자리로 오세요. 달로. 빨리 달로 오세요. 와, 나 텔 됐네.
책 가지 마요.
기다릴게.
예, 가면 안 돼요.
잡았어요?
잡았네요.
저주 해제를 빠르게 했어야 되는데 올라갈 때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죠. 그쵸? 그래서 제가 언제나 저기 헤이건 잡을 때 그러잖아요. 자, 올라가자마자 저한테 저주 해제 해줘야 됩니다. 질병 해제인가요? 네, 질.